야, 왜 불렀어? 야, 무슨 일인데?
나 사실 LG 그램이야.
가벼운 무게에도 고성능의 스펙. 돌비 애트모스로 강화된 저음역대. 밀스펙 인증받은 튼튼함.
야!
OS 제약 없는 파일 전송 가능.
옵시디언
단조롭지만 화려한 컬러.
에센스 화이트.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를 탑재. 무척 빠르다.
너는 사람이야.
아닌데, LG 그램인데. LG 그램, LG 그램, LG 그램, LG 그램, LG 그램.
좋네.
Life's good. LG.